안녕하세요, 레다TV 김물산.
오봉구입니다.
오늘도 대결을 준비했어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할 대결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
그렇죠. 그리고 파라롤로푸스.
그리고 아, 파라 사우롤로푸스.
그렇죠.
<laughs> 아니, 공룡 박사라는 사람이 이름을 몰라.
파라사우롤로푸스. 죄송. 제가 요즘 말하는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뭐 혹시 마음에 드시는 공룡 먼저 고르십시오. 제가 이번엔 양보해드리겠습니다.
김물산은 파키케팔로.
네. 그렇죠. 저는 파라롤로푸스.
파라 <laughs> 뭐야?
파라사우롤로푸스.
파라롤로스. 파라
파라사우롤로푸스.
롤로푸스.
일단은 이빨이 식물을 씹어서 먹는 게 아니라 식물을 갈아서 먹어요, 이 친구는. 그리고 두 번째. 자, 파라사우롤로푸스는 기본적으로 파키케팔로사우루스보다 10배는 몸무게가 나갑니다. 이거는 뭐다? 거기에다가 또 멋있는 딱 이렇게 딱 2m짜리의 그 비관과 연결되어져 있는 볕이 있죠, 볕.
볕.
네. 네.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뭐 일단 다른 거 필요 없죠. 그냥 모든 단점을 씹어먹는 유일한 장점.
뭘까요?
머리 아닙니까? 머리. 박치기. 두꺼운 두개골. 여기서부터 25cm 딱 요 정도 되는 거죠. 요 정도. 두개골이 이 정도가 되는 거네.
중요한 사실은 뇌의 크긴 요만해요. <laughs>
그리고 이 파키케팔로가 또 목이 굵어요.
네.
요새 인기가 있는 그 배우 중에 마동석 씨가 있잖아요. 마동석 씨 어떻죠? 목이 굵어요. 파키케팔로 목이 굵다. 뭐다? 파키케팔로 힘이 세다. 보세요. 하나, 둘, 셋, 고!
둘, 셋, 뿅! 자.
빡! 박으면 그냥 <laughs> 25cm 두께 두개골로 그냥 빡 박으니까.
아이고. 자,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데미지가 약해요. 버프 캐릭터들이 딜이 약해. 거의 나의 승리를 버프해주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파라사우롤로푸스는 강인한 친구들입니다. 굵은 목소리를 가졌죠. 참고로 <laughs> 벼슬로 소리를 낼 때 저음으로 그냥
도움! 도움! 못 이겨!
네, 막아주시고요.
자, 빠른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한 방에 죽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자.
갑니다. 빡!
제가 조금 죽었죠, 앞에. 얼마나 귀여운지 보셨죠?
이런 친구입니다. 너무 매력적이에요. 피카츄 싸움 잘합니까? 이런 얘기 되는지 모르겠어. 피카츄 싸움 잘합니까? 못합니다. 귀엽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다니죠. 비싼 거예요. 파라사우롤로푸스도 귀엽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피스! 여러분, 피스! 너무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피스! 파라사우롤로푸스 끝까지 힘내!
제가 이겼습니다.
아무래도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좀 더 공격적인 머리가 있고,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여러분 뭐라고요? 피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결은 피스메이커의 승리가 아니었을까?
아니, 왜 막.
<laughs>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네, 맞습니다.
저는 김물산.
저는 오봉구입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